우리 여리고성 하면은 여러분들이 기억나는 이야기가 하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아시는 분도 많이 아시는데, 목사님이 우리 주일학교에 들어가서 우리 아이들이 성경을 얼마나 많이 아나 하고 물어보았습니다. 한 아이를 택하여서 철수야, 여리고성 누가 무너뜨렸지? 하나님께서 무너뜨렸다라고 하는 것을 답을 얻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아이는 뜻밖의 그렇게 얘기합니다. 아니요, 제가 안 무너뜨렸어요. 아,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아, 목사님이 좀 황당했습니다. 어떻게 성경을 이렇게 가르쳤기에 그러는가? 여리고성 자체를 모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선생님 앞에 그렇게 물었습니다. 아, 선생님, 아니 어떻게 아이가 이렇게 이런 대답을 합니까? 성경 이렇게 뭘 가르쳤어요? 그러니까 아, 그렇게 선생님이 얘기하는 것입니다. 철수는 정직한 애입니다. 걔가 그렇지 않다라고 하면 그가 무너뜨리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렇게 선생님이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조금 더 황당해서 부장 장로님을 만났습니다. 아, 어떻게 이렇게 주일학교가 이렇게 여리고성을 누가 무너뜨린 것도 잘 모릅니까? 아, 그러니까 아, 이 앞에 얘기를 다 얘기했습니다. 아니, 이 아이도 아, 그렇게 얘기하고 선생님도 또 이렇게 황당하게 얘기하니 어떻습니까? 그랬더니 부장 장로님이 그거 제가 보상하겠습니다 그랬다는 거예요. 아, 여리고성은 아, 우리가 하나님께서 그 무너뜨리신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가 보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우리가 요단강을 건너왔습니다. 요단강을 건너와서 이제 앞에 여리고성이 이제 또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 여리고성은 상당히 두텁습니다. 이중으로 되어져 있어서, 이중으로 되어서 이 벽에 하나 이것이 이 미터, 칠 미터의 높이로 쌓여져 있고, 또 그 안에 들어가게 되어지면 사 미터, 십사 미터로 쌓여지는 그 두터운 벽입니다. 그래서 보면 그들이 들어갈 수 없는 그런 상태임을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일 절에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지요. 이스라엘 자손들로 인하여 여리고는 굳게 닫혔고 출입하는 자 없더라. 그래야 했습니다. 여리고성이 그들 앞에 놓여있는 현실입니다. 현실이에요. 이것이 하나의 꿈에 나타난 것이 아니라 현실적으로 이 다가오는 모든 것들을 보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우리가 여리고성 같은 정말 두텁고 그 험한 벽을 만날 것입니다. 아마 모든 자들이 그럴 거예요. 우리가 때로는 병으로 인하여서 도저히 내가 해결할 수 없는, 경제적으로 정말 어려워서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가정적인 문제가 내게 도달하여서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그런 모든 장애물을 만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 우리가 살아가는 데서 살아있다라고 하는 것은 장애물을 만나게 되어져 있습니다. 근데 올림픽의 창시자였던 쿠테브링이 그렇게 얘기했어요. 뭐라고 얘기했냐면, 자기가 남다른 그 올림픽에서 장애물 경기가 있잖아요. 그것이 마치 인생과도 같다. 그것이 하나의 넘고 넘으면 이것이 또 남아있고 그것을 잘 넘어가는 것이 필요한 것이지 장애물이 없는 것이 아니라. 그래서 건강한 인생은 장애물이 없는 것이 아니라 장애물을 노련하게 넘을 줄 아는 것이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우리의 삶에 여러분들 장애물이 없는 것은 우리가 기대하지 마십시오. 다 장애물이 있습니다. 어제도 보니까 우리 그 참 색소폰 연주 또 우리 클라리넷 또 그 여러 가지 악기들을 가지고 와서 참 그 여덟 명이 귀한 은혜를 끼쳤습니다. 아, 참 아, 우리가 어제 그 밤에 그 놀랍게 은혜를 받은 것 중에 하나는 그렇게 기대하지 못했는데 많이 틀리긴 하였지만 그래도 그렇게까지 그래도 잘했다는 거예요. 뭐 우리가 틀릴 것을 생각하고 아예 사회자가 나와서 그러더라고요. 이 틀리는 게 당연하다고 하면서 이게 보약이래요. 또 틀린 것을 이것을 또 받아 먹으면 또 보약이라고 그래서 여러 첩을 먹긴 했습니다만은 그렇게 기대하지 못했는데 그렇게 잘하신 거예요. 기대보다 아, 기대를 높이 잡으면, 그런데 기대치를 조금 낮추니까 아, 너무너무 잘하시더라고. 이게 중요합니다. 이게 너무 기대치를 높이 잡으면 실망하지만 기대치를 조금 낮추면 우리가 은혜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또 다들 연세 있으신 분들이 하셨거든요. 그러니까 뭐 육십 대, 칠십 대, 팔십 대에 또 건강이 좋지 않으신 분도 아, 그것을 그렇게 부르고 하는데 너무너무 은혜가 되어지고 그러했어요. 그런데 거기 이 순서지에 이렇게 보니까 순서지에 말씀 한마디 한마디가 다 정성 들여서 쓴 말인데 제가 이 눈여겨본 것 중에 하나가 그것이 있었어요. 여러 가지 비난과 조롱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굳굳이 지켜오신 대원들에게 감사를 드립니다. 그래서 야, 이것도 보니까 비난과 조롱이 있었구나 <laughs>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모르겠어요. 그 내용은 어떤 내용인지는 잘 모르지만 아, 그래도 일 년 동안 비난과 조롱 속에서 그래도 굳굳이 아, 그 가운데 저는 그 아내들의 모습이 정말 귀하다 생각했어요. 아내들이 정성껏 우리 음식도 준비하였지만 아마 그 음식을 준비하는 것들로 보아서 평소에 격려하였을 것이라고 생각이 되어져요. 그 소리 집에서 삑삑거리고 하는데 얼마나 시끄러웠겠습니까? 그런데도 아내들이 그것을 묵묵히 인내하고 격려한 것으로 인하여 정말 아름다운 열매가 맺혀진 것 같습니다.
아내가 비난과 조롱을 하였지는 않으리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만은 어떤 이유인지 모르지만 아, 이 조그만 일도 때로는 비난과 조롱이 있구나, 장애물이 있구나 하는 것들을 생각을 하게 되어졌습니다. 우리가 그렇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우리가 때로는 비난과 조롱과 또한 장애물이 앞에 놓여 있고 현실이 어렵고 힘든 모든 것들이 갔을지라도 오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가운데서 그 예루살렘, 이 이스라엘의 그 여리고성이 무너지게 되어지는 그 모든 것들을 함께 나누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이들은 그 가운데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정면 돌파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주신 것이 뭐냐면 하나님께서 그 약속으로 이미 주셨습니다. 주실 것이다가 아니라 주셨습니다. 우리가 여호수아서 일 장에 그렇게 표현하고 있죠. 삼 절의 말씀을 한번 보지요. 내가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너의 발바닥으로 밟는 곳은 모두 내가 너희에게 주었다. 여러분, 줄 것이다가 아니라 이 시제를 보게 되어지면 이미 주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미 하나님께서 약속으로, 아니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 출애굽할 그 당시부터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이 모세에게 밟는 곳은 내가 하나님께서 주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가나안 땅은 하나님께서 이미 주어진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삶 속에 오늘 이어서 이 절에 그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여리고와 그 왕과 용사들을 네 손에 넘겨 줄 것이다가 아니라 넘겨 주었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말씀이 있잖아요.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을 우리가 함께 말씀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같이 한번 말씀을 봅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할렐루야. 여러분, 이곳에 우리가 시제를 한번 여러분들이 보십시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순간에 우리는 영생을 얻을 것이다가 아니라 영생을 얻었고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을 우리에게 주셨고 그 말이에요. 믿으면 아멘 하십시다. 여러분, 이것이 믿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 약속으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약속을 우리가 믿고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럴 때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고 사망에서 우리의 모든 것들을 생명으로 옮겨졌다. 언제? 예수를 믿는 순간에. 여러분, 예수를 믿는 순간에 우리가 어느 때는 어느 분에게 천국에 갈 준비가 되어져 있습니까? 천국에 대한 확신이 있습니까? 그럴 때에 아이들은 어떻게 합니까? 보통 모르겠다는 거지요. 이게, 이게, 이게 걸핏하면 편안한 게 아이들은 그냥 이래고 맙니다. 예? 우리 말로는 so so. 여러분, 뭐가 so so예요, 여러분? 예? 죽어봐야 아는 것입니까? 아닙니다. 성경은 우리가 분명히 확실한 하나님 앞에 저와 여러분들의 삶 속에 약속으로 다가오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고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긴 하나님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 속에 있게 되어지는 줄 믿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것에 대한 확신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확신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죽어도 하나님의 나라에 갈 수 있는 그 확신이 우리에게 있으므로 우리는 죽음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담대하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들에게 그렇게 말씀합니다. 바보처럼 도르라는 거예요. 이해할 수 없지요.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의 모든 것들은 어느 때는 인간적으로 이해할 수 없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것을 무작정 도르라는 거예요. 이것을 어떻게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것은 확신을 우리에게 주셨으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렇게 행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목회하기 전에 신학교에서 그 목사님들로부터 수없이, 저희는 신학교 다닐 때에 그 목사님들이 주로 많이 말씀을 가르쳤습니다. 목회 현장에서. 그러면서 목회는 목회자를 키우는 것이었습니다. 신학교에서 목회자를 키웠어요. 어떤 신학자보다도 목회자를 키웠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얘기합니다. 목회는 곰처럼 하는 거야. 그렇게 수없이 얘기를 하셨어요. 곰처럼 하는 거야. 묵묵히 네 실력 의지하고 네 경험 의지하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묵묵히 그 일들을 감당하는 거야. 그 일을 참 사십 년 전에 그 말씀이 각인되어져서 지금도 하나님 앞에 묵묵히, 때로는 힘든 모든 것 가운데서도 조롱하는 것과 또 때로는 그 모든 것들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하나님 앞에 묵묵히 목회를 감당하는 것이야 라고 하는 것에 늘 저는 그 기억을 하고 하나님 앞에 목회를 해 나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 앞에 있는 현실이 여러 가지로 어려운 현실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 가운데에 보면은 유심히 볼 것이 있습니다. 너희들의 소리를 들리지 말라고 그랬어요.
침묵으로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의 말씀을 감당하라고 말씀합니다. 한번 말씀을 한번 다시 한번 확인하지요. 같이 한번 말씀을 봅니다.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외치지 말며 너의 음성을 들리게 하지 말며 너의 입에서 아무 말도 내지 말라. 그리하다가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여 외치라 하는 날에 외칠지니라 하고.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보게 되어지면 이 말씀을 보면 너희들이 너의 음성을 가지고 서로 그 가운데에 그것에 불평하고 원망하는 그 모습을 하지 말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들이 갈 때에 여러 가지로 부정적인 얘기들이 있을 수 있을 것입니다. 아니, 한 바퀴 또, 아니 지금 우리가 여리고성을 무너뜨리기 위해서는 우리가 지금 준비하고 여러 가지로 다른 것들을 준비하고 훈련도 하고 군사들을 다시 한번 확인하고 해야 되지. 아니 이거 지금 돈다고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렇게 선포하는 것인데, 아니 생각해 보세요. 지금 한 바퀴 돈다고 이게 어떤 현상이 일어났습니까? 안 일어나잖아요. 전체적으로 몇 바퀴 돌았습니까, 여러분? 전체적으로 계산해 보셔야 합니까? 매일 한 바퀴 돌았습니다. 육 일 동안 한 바퀴 돌았어요. 마지막 날은 일곱 바퀴 돌았어요. 그럼 몇 바퀴예요? 열세 바퀴를 돌았습니다. 아직도 계산이 안 되시는 분 계시는지 모르는데 열세 바퀴로 그냥 아셔요. 예. 그런데 보면 바퀴를 한 바퀴 돌 때마다 어떤 현상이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이째, 둘째 날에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그 가운데에 불평하는 소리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게 점점되니까 너희들 그러지 말라 그랬어요. 의심하지 말라 그랬어요. 여러분, 그들이 그 앞에 경험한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하는 그 땅을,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하는 땅을 하나님 일 년 반이면 하나님께서 도달하게 되어지는, 여러분, 그들이 열두 명의 정탐꾼을 보냈을 시기가 일 년 반 만에 그 바로 그 앞까지 왔습니다. 목전까지 왔습니다. 바란 광야 그, 그곳까지 왔어요. 그러니까 열두 명의 정탐꾼을 보내지 않았어요. 멀다고 하면 보냈었겠어요? 거기까지 온 것이 시기적으로 보면 일 년 육 개월에 도착되어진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아무리 뺑뺑 돌고 이 V자 형태로 돌아서 그들이 왔어도 일 년 반이면 충분히 들어가 계시는 하나님의 계획이 있었는데 열 명의 정탐꾼이 와가지고는 우리 못 돌아갑니다. 아니, 저렇게 저 사람들 모든 것들이 완벽하게 갖추어졌고 그런데 못 들어갑니다. 자기들의 생각을 가지고 자기네들의 의지를 가지고 열 명의 정탐꾼들이 백성들에게 이야기하였을 때 그것을 믿었어요. 오히려 여호수아가 갈렙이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 땅을 우리에게 주셨으므로, 그런 말이지요. 이미 하나님께서 약속으로 주셨으므로 이 땅은 너무너무 멋진 곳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기에 그들은 우리의 밥입니다. 그 말을 듣지를 않았습니다. 일 세들은 그러지를 않았어요. 눈에 보이는 것을 오히려 더 신뢰했습니다. 그래서 원망하고 불평하는 것으로 인하여 하나님은 기뻐하시지 않았어요. 그것을 여호수아는 경험하게 되어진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그 모든 것들은 여러분, 하나님 앞에 목회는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고 하나님의 몸된 교회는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그 모든 것들 속에 우리는 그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우리는 순종하며 나아가야 될 것입니다. 그 가운데에 우리가 불평하다가 그 가운데 원망하다가 그것에 판단하다가 결국에는 그들은 삼십팔 년 육 개월을 그곳에 바란 광야에서 일 세들이 다 죽기까지 뺑뺑 돌았던 것을 기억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삼십팔 년 육 개월을 그곳에서 뺑뺑 돌면서 결국에는 일 세들이 다 죽었습니다. 여호수아와 갈렙만 남고 일 세들 중에는 죽기까지 그곳에, 그래서 그것을 연상하고 있었기에 하나님께서 오늘 여호수아를 통하여 말씀해 주시는 것은 너희들의 입에서 너의 음성을 들리게 하지 말라. 불평하거나 짜증내거나 그것 때문에 오히려 그것 때문에 이 공동체를 흐리게 하고 물들게 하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교회에서 예를 들어서 우리가 전쟁에서 이 미사일은 이 바깥을 향하여 쏴야 합니다. 적진을 향하여 쏴야 합니다. 그런데 이 안에 터지게 되어지면 다 죽고 맙니다. 제가 육군 포병학교에서 일을 할 때, 그때에, 그때 근무할 때 우리 부대 안에 참 불미스러운 일이 있었던 것이 뭐냐면, 부대원 중에 이 포탄을 이것을 포탄을 가지고 이것을 분리하고 하는 그 가운데에 잘못 뇌관을 건드려 가지고 그것이 터져버렸어요. 터져버려 가지고 그 부대원 모두가 다 죽게 되어지고 어떤 사람은 파편이 박혀가지고 고생고생해서 의가사 제대를 하고 일들을 제가 목도했습니다. 이것은 내부적으로 터지면 안 되는 일입니다. 바깥에 적진을 향하여 터져가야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교회를 주셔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적들을 향하여 이 사탄과 대적하기 위하여 우리가 힘을 모아야 하는데, 때로는 서로 상처 주고 또 서로 불평함으로 인하여 다른 사람들에게 원망거리가 되어지고 힘든 것들로 인하여 교회가 어렵게 되어지는 것을 우리는 곳곳에서 보곤 합니다. 우리가 여러분, 이들이 수백만, 한 최소한 이백만이 그것을 돌 때에 얼마나 불편했었겠어요. 상상해 보십시오. 지금처럼 무슨 길이 아스팔트가 깔린 것도 아니고 앞에서 가다 보면 여러 가지 먼지가 일게 되어지고 그 뒤에 있는 사람은 먼지를 먹게 되어지고 불편하고 뭐 콜록콜록거리고 여러 가지 불편함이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공동체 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우리가 사실은 불편함도 있어요.
그렇죠. 그런데 오늘 어느 때는 내부적으로 어느 때는 다툼으로 인해서, 전에 제가 이 토론토에서 목회할 때는 그, 거기는 참 춥습니다. 지금 십일월 달쯤 되면은 상당히 아침 저녁으로는 영하 날씨가 되어지는 것처럼 추워요. 아, 우리 그래도 우리 교회는 의자가 참 안락하고 바닥도 이제 푹신푹신하고 등받이도 푹신푹신하잖아요. 그런데 제가 섬겼던 교회는 이 교회가 아주 그냥 상당히 높아요. 그러니까는 참 난방도 어느 때는 잘 되어지지 않아서 이, 이 의자도 이 방석이 깔리지 않고 옛날 그 의자입니다. 그래서 밑에도 마루, 이 하나의 마루고 이 등도 차갑습니다. 그래서 추운 날 이렇게 들어가다 보면 상당히 처음에 앉기가 좀 겁날 정도로 춥습니다. 그런데 앉아서 예배를 보려고 하는데 늦게 온 사람이 좀 들어가라고 하면 좀 들어가면 좋을 텐데, 따뜻하게 데펴놨는데, 내가 따뜻하게 데펴놨는데 이 무릎을 탁 꿇으면서 들어가라는 거예요. 들어가라. 그냥 좀 들어가라고, 들어가라고. 조그만 것 불편하지요. 내가 따뜻하게 데펴놨는데. 우리가 조금 생각을 못하면 그것에 불평합니다. 또 들어가는 사람은 아이 뭐 이렇게 교회가 사랑이 없어, 또 그러잖아요. 조그만 것들로 인하여 사실은 불편한 것으로 인하여 우리가 사실은 우리가 마찰을 일으키게 되어집니다. 우리가 그렇기 때문에 공동체 생활하는 데서는 우리가 불편함을 감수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조금 생각해 보면 우리가 다 감사합니다. 우리가 지나온 시간들을 한번 돌아보십시오. 우리가 자꾸 교회를 다른 교회와 비교하기 때문에 어느 때는 감사하지 못하는 이유들이 있는데 보면 여러 가지로 감사할 것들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옛날만 해도 무슨 화장실이 그렇게 다 여러 개가 갖춰져 있습니까? 우리 교회는 화장실이 너무너무 잘 갖춰 있는 것입니다. 이쪽 저쪽에 또 이쪽에도 그 화장실이 넓습니다. 옛날만 해도 화장실이 어느 때는 제가 섬겼던 그곳에도 보면 화장실이 그냥 두 곳이었습니다. 그렇게 다 모든 것들이 불편했어요. 그런데 어느 때는 은혜가 넘치면 그렇게 불평이 없습니다. 그런데 다른 교회에 갔다 온 사람은 불평합니다. 아, 이 교회는 왜 이렇게 화장실이 적어, 부엌도 왜 이렇게 적어, 음식은 또 왜 이렇게 짜고 맵고 또 그런 것이야. 여러분, 우리는요 어느 때는 모든 것들을 옛날에 우리 무슨 특별하게 예배 마치고서 그렇게 친교하는 데에 음식을 그렇게 한 적이 얼마나 있습니까? 그런데 요즘에는 교회마다 어느 교회에서 음식을 한다고 하면 우리가 뒤처지니까 또 음식을 하게 되어지고 또 그런 것들을 보게 되어집니다. 우리가 보게 되어지면 비교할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관철해 보면 우리가 불평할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모든 것들이 감사인 것입니다. 전과 비교해보면 모든 것들이 감사한데 우리가 자꾸 불평하는 것들이 자꾸 비교하고 비교하는 가운데서 내 마음이 평안함이 없을 때에 자꾸 어떤 것에 나에게 힘들게 하면 그 모든 것들이 불평거리가 되어지고 원망거리가 되어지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어집니다. 오늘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너의 음성을 들리게 하지 말고 네 입에서 아무 말도 내지 말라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 우리가 공동체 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불편함이 있는 것도 이것은 내가 감수해야 되는, 감당해야 되는 일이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것에 자꾸 우리가 다툼의 소리를 하고 원망과 불평과 비판의 소리를 하게 되어지면 그 공동체는 그것으로 인하여 자꾸 와해되어지고 깨지게 되어지고 다른 사람들이 상처를 받게 되어지고 어렵게 되어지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그러기에 침묵은 하나님 앞에 그 사탄이 틈탈 기회를 주지 않고 이 침묵은 때로는 하나님을 향하여 우리의 모습이, 하나님을 향하여 우리의 목소리가 내어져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이 침묵은 때로는 하나님 앞에 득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교회에 뭐 다 입 닫고 있으라는 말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긍정적인 말을 하고 세워주는 말을 하고 사랑의 말을 하고 그러는 말이지요. 오늘 그 소리를 하지 말라고 해서 또 오늘부터 내가 교회 안에서 나는 조용히 침묵만 지키겠다, 이렇게 좀 부정적으로도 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을 것입니다. 말을 조심하라고 하는 말이지요. 그래서 전도서 오 장 이 절은 이렇게 명령하고 있습니다. 너는 하나님 앞에서 함부로 입을 열지 말며 급한 마음으로 말을 내지 말라. 판단하지 말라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다윗은 시편 백사십이 편에 그렇게 표현합니다. 여호와여, 내 입 앞에 파수꾼을 세우시고 내 입술의 문을 지키소서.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말씀을 따라서 하나님께서 순종하는 삶에게 하나님께서 그 모든 여리고성이 하나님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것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기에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따라서 믿음은 바로 순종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이해되지 않아도, 여러분, 요한복음 이 장에 보게 되어지면 예수님이 그 가나안 혼인잔치에 첫 번째 이적을 베푸셨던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실 것입니다. 그 잔치에서 이제 포도주가 떨어진 그곳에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어진 사건을 보게 되어지면 그 종들에게, 어머니를 통하여 종들에게 명령하셨던 것은 순종해라. 너희들이 이해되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건 순종해라. 그래서 아구까지 채우라고 합니다. 아구까지 꽉 채운 것을 어떻게 하여, 여러분, 물이 포도주로 변하여진 것을 나눠준 것이 아니라 나눠줄 때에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어진 줄 믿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였을 때 이미 그들은 그것을 경험하였습니다. 요단강물이 갈라지지 않았을 때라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발을 담갔을 때에 그들의 모든 것들 속에 할 수 없는 것들을 하나님이 요단강을 건너가게 하시고, 오늘 하나님께서 그 앞에 놓여져 있는 현실 앞에 여리고성이 그 앞에 놓여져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그 말씀을 순종함으로 인하여 하나님께서 그 여리고성을 무너뜨리게 하신 은혜가 우리에게 있는 줄 믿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처음 잘할 때는 우리가 순종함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좀 많이 알고 또 모든 것들이 충분하여지고 그럴 때 우리가 순종함이 우리가 없어지면서, 사울 임금이 그랬잖아요. 사울 임금이 참 모든 것들이 부족하고 어려울 때에 하나님께서 그를 기름 붓게 하셨을 때에 겸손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렇게 살겠습니다. 나 같은 자를, 이렇게 작은 자를 하나님께서 어떻게 나를 왕되게 하십니까? 그렇게 부족함을 자기가 하나님 앞에 목도하였던 그가 좀 생기고 모든 것들이 전쟁에 나가서 승리하게 되어지고 또한 물질과 명예와 모든 것들이 생겨질 때에 그의 삶에는 교만함이 있게 되어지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아니하였던, 여러분, 순종하지 않았던 이유가 사울에게 있어서는 내 생각이 더 옳았던 것으로 판단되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보다는 내 경험과 내 이성과 내 모든 것들이 앞장세웠던 것을 기억하게 되어집니다. 교회는 하나님 앞에 신앙생활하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은 우리의 생각과 우리 이성적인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생각으로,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시는 것에 그저 우리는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도구가 되어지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천구백육십칠 년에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는 대로 우리 이스라엘의 육일 전쟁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실 것입니다. 그들이 독립한 지 이십 년 만에 그 어려움을 겪었을 때에 삼백만 명 이스라엘 백성들, 그 아랍 연합군의 삼억 인구와 그것에 대항하여 싸울 때에 사실은 쉽지 않은 싸움이었습니다. 그때에 국방장관이었던 모세다한 장군이 컴퓨터로 입력을 해보니 삼백만 명과 삼억, 이것의 컴퓨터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승리는 불가하다, 불가능하다, 그렇게 나온 것에 그는 그 모든 것들을 뒤로 두고 우리는 과학으로 싸우지 않는다, 믿음으로 싸운다 라고 선포하고 나아갔습니다. 그들이 왜 육 일 전쟁이냐 하면 안식일에 지난 다음 날에 그 안식일이 다가오기까지 그 육 일 동안 전쟁에 승리하게 되어지는, 그래서 육 일 전쟁이었던 것입니다. 그런 그들은 믿음으로 삼백만 명이 삼억의 인구를 대항하여 승리케 되어짐으로 인하여 시나이 반도와 또한 요단강 서편과 골란 고원까지 그 승리함을 얻었던 것을 우리는 역사 속에서 살펴볼 수 있는 내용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속에 불능하는 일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여리고성 같이 우리 눈앞에 보여지는 현실적인 벽이 두터운 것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오늘 하나님 앞에 우리가 여리고성 앞에 섰을 때에 우리가 믿음으로 순종하며 이 모든 그 여리고성을 무너뜨리는 일에 저와 여러분들이 쓰임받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